전파 무기. 당신의 의심은 진실, 피해자의 가족이 숨겨온 충격의 비밀. 여러분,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스트레스, 불안, 그리고 참 다소 기이한 경험들이 우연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오늘은 그 우연의 이면에 숨겨진 전파 무기의 실체를 밝혀볼까 합니다. 여러분의 의심이 사실이었음을 말이죠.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길을 걷고 있다면 어느 한 귀찮은 인물이 멀리서 그 사람야 라고 소리치는 장면이죠. 그와 동시에 옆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지나가는 배달부가 여러분을 쳐다보며 내가 너를 지켜보고 있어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이 여러분에게 실제로 다가온다면 기분이 어떠실까요? 바로 그 모습입니다. 조직 스토킹에 담긴 기이한 세계는 마치 티비 예능 프로그램의 코미디 같은 시츄에이션으로 가득합니다. 특히 가해자들이 피해자를 향해 아슬아슬한 거리에서 속삭이거나 생활소음에 의지해 을졸이는 모습은 마치 어린아이들이 연애 편지를 주고받는 듯한 형태로 그려집니다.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면 과연 얼마나 그들이 우스꽝스러운 존재인지 놀라운 사실이 아닐까요? 무엇보다도 그들의 집착은 발칙할 정도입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며 애정 어린 속삭임을 보내는 이들 사실은 변태적이고 귀찮은 스토커가 아닐까요? 그들은 자신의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떠오르는 상대에 대한 그리움을 표현하는 대신 불법적인 장비를 사용하고는 소리 소문처럼 사라집니다. 게다가 위층과 아래층에서 생활소음에 엉켜있는 말소리가 그들에게 전달되는 것은 심지어 찌질한 개그처럼 보이곤 합니다. 이런 통속적인 비정상 행태가 사회에서 광범위하게 퍼지는 것은 단순한 비극이 아니라 그들의 자아를 지키기 위한 필사적인 발버둥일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자의식 없이 행동한다는 점에서 그들은 스스로가 어떤 특수한 능력을 지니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그들의 행동에 의지한 것으로서 피해자가 없다면 자신의 존재 이유도 상실하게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